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건너편으로 가시자 많은 군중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계시는데 야이로라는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분 발 앞에 엎드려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 아이가 병이 나아 다시 살게 해주십시오 하고 간곡히 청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와 함께 나서시었다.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르며 밀쳐댔다. 그 가운데 12해 동안이나 하혈하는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숱한 고생을 하며 많은 의사의 손에 가진 것을 모두 쏟아부었지만 아무 효용도 없이 상태만 더 나빠졌다. 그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군중에 섞여 예수님 뒤로 가서 그분의 옷에 손을 대었다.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과연 곧 출혈이 멈추고 병이 나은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곧 당신에게서 힘이 나간 것을 아시고 군중에게 돌아서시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반문하였다. 보시다시피 군중이 스승님을 밀쳐대는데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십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가 그렇게 하였는지 보시려고 사방을 살피셨다. 그 부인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 떨며 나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사실대로 다 아뢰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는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 외에는 아무도 당신을 따라오지 못하게 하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소란한 광경과 사람들이 큰 소리로 울며 탄식하는 것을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어찌하여 소란을 피우며 울고 있느냐? 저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다 내쫓으신 다음 아이 아버지와 어머니와 당신의 일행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탈리타 쿰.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라는 뜻이다. 그러자 소녀가 곧바로 일어서서 걸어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12살이었다. 사람들은 몹시 놀라 넋을 잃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 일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거듭 분부하시고 나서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예수님, 2023년이 된 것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1월이 다 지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2023년 달력 12장을 받았는데 벌써 한 장이 뜯겨져 나가고 또 어느덧 저희에게는 또 11장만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참 시간도 어쩔 때는 알차게도 지나게 가기는 하지만 어쩔 땐 참 허망하게도 쓰러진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1월의 마지막 날 오늘 연중제 4주간이죠. 화요일이죠. 네. 집에만 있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몰라갖고 화요일인지 금요일인지 헷갈리기도 하고 하여튼 화요일일 겁니다. 예. 오늘은 요한 보스코 성인 축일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살레시오 수도회를 세우시고 청소년들을 위해서, 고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중세시대에도 어떤 노동력으로만 치부되고 사람으로서의 대접을 받지 못하던 아이들에 대한 관심을 사목을 또 하셨던 여러분도 잘 아시는 성인입니다. 지금도 제가 이제 여기는 없지만 큰 본당에 있으면 이때쯤 되면 원서 써달라고 막 와요. 살레시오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그러면 막 본당에서 활동도 안 해놓고 써달라고 막 그러고, 저는 그 아이를 본 적이 없는데 주일학교 열심히 나왔다고 써달라고 그러고, 성당에서 열심히 봉사했다고 써달라고 그러고, 아주 신부한테 와가지고 거짓말 해달라고 하시는 <laughs> 그런 경우도 참 많은데, 하여튼 또 그런 성인이죠. 우리들은 보통은 뭐 성인 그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잘 아시니까 넘어가고, 돈보스코라고 그러죠. 돈보스코 보통 그러는데, 돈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사제에 대한 존칭입니다. 돈. 그래서 보스코 사제. 이제 여러분들이 가끔 보시면 신부님들이 이렇게 쓸 때 앞에다가 REV 점 이름을 쓸 때가 있어요. 그건 레버렌두스라고 해서 존경하올 뭐 그런 뜻입니다. 그건 역시도 사제에게 쓰던 존칭이고, 또 어떤 신부님들은 또 앞에 FR 점 찍기도 하는데 그건 프라텔로라고 해서 형제 뭐 그런 건 모두 다 사제에 대한 존칭으로 존재했던 이름들이고, 그 중에 하나가 돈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요한 보스코 성인을 존칭, 존경해서 돈보스코라고 부른다라고 그 정도만 알고, 자세한 것은 여러분들이 또 성인전 찾아서 읽을 리는 없겠지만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복음은 사실은 꽤 길었습니다. 두 가지 이야기가 들어있는 야이로 회당장의 딸을 살리시고 또 12해 동안이나 하혈했던 여인을 살리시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복음도 긴데 좀 중간에 딱 잘라가지고 좀 짧게 짧게 좀 하지 왜 이렇게 길게 해놨을까 싶지만 사실은 이 두 가지 이야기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를 수가 없는 내용입니다. 이 두 가지는 결국은 공통된 한 가지 핵심 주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모퉁이의 머릿돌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두 가지가 길다 하더라도 중간에서 자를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복음은 그냥 보면 예수님께서 환자를 치유하시고 죽은 이를 다시 살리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이방인 여인과 야이로의 회당장 딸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 뭘로 연결되어 있느냐라고 한다면 12라는 숫자하고 여자라는 걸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이 여인은 이방인 여인입니다. 12해, 12라는, 그러니까 성경에서 12는 12사도도 그렇고 12지파도 그렇고 어떤 충만한 숫자가 12예요. 10인데, 그래서 12해 동안이나 하혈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충만한, 충분히 고통을 겪었다라는 의미이죠. 이 여인은 이방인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에서 우리들에게 전달해주고자 하는 것은 하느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이방인들이 영적으로 병이 들어서 충분히 긴 시간 동안 고통을 받고 있었다. 하지만 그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뒷부분 야이로 회당장의 딸은 여러분들 보는 것처럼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은 12와 여자라는 것으로 두 가지 이야기가 연결되어 있는데, 앞부분은 이방인, 뒷부분은 유대인이죠. 이 유대인의 딸은 <clears throat> 12살이죠. 12살이고, 그러니까 이 야이로의 회당장의 딸이 상징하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인들의 믿음이죠. 이스라엘인들의 믿음은 죽었어요. 그래서 사람들도 다 죽었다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에게 오지 마라고 하죠. 괜찮다고, 이미 죽어버렸으니까 예수님을 반기지 않죠. 그래서 이 죽었다고 생각했던 이스라엘의 믿음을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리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모퉁이의 머릿돌, 두 벽이 만나서 서로 이어지게 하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다. 즉 이방인, 고통받고 있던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예수님과 죽은 것처럼 보였던, 그리고 실제로 죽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믿음을 되살려서 서로 이어주는, 만나게 해주시는 모퉁이의 머릿돌로서의 예수님을 오늘 복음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이야기고 중간에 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 두 가지 이야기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쉽게 설명을 하면 예수님을, 하느님을 모르고 고통받던 이방인들은 자기 발로 나와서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게 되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끝내 거절하고 그럼으로써 죽어버렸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까지도 참고 찾아가셔서 죽어있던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믿음을 되살리셨다. 이것이 12라는 숫자와 여자라는 힌트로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그 부분이 오늘 복음의 배경이고 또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성경적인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우리가 또 재밌는 부분, 묵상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은 앞부분에 있죠. 12해 동안이나 하혈하는 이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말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죠. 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지고 밀쳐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수많은 사람이 만졌죠. 근데 그 아무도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이 여인은 만졌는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말씀드린 대로 아마존하고 사하라 사막 이야기를 했었었잖아요. 땅의 물이 하늘의 물을 끌어당기는 법이에요. 이 여인은 믿음이 있었고 저 옷술에, 옷이라고 되어 있는데 옷술이에요. 옷 끝에 달려있는 이렇게 술, 이스라엘 사람들이 입고 있던 저 옷술만 만지기만 해도 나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은총을 끌어와 버린 거죠. 예수님의 동의 없이도.
예수님이 허락하지 않았음에도 그 은총을 끌어와 버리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복음을 보다 보면 이제 항상 드는 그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사람도 별로 안 만나고 그래서 경험이 별로 없지만 그 다른 신부님들 강론도 자주 들어요. 근데 이제 김홍열 신부님이라고 지금 은퇴하셨는데 유명한 신부님이 계시는데, 그분을 제가 이제 그분 강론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확고한 자신감, 평생을 흠없는, 티 없는 사제로서 살아왔던 구마 사제로서의 그런 자신감 있는 것이 참 보기 좋고 해서 그분 강론을 요즘은 신선한 게 없어서 안 듣지만 옛날에 많이 들었었는데, 그분 이야기 중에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그분이 이렇게 미사를 하는데 미사 때 영성체를 하면 할머니 한 분이 꼭 영성체를 하고 나서 그 김홍열 신부님 제의를 이렇게 만지고 맨날 가더래. 그래서 왜 그렇게 제의를 만졌어요? 그랬더니 오늘 복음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도 아픈데 오늘 복음을 보니까 저 옷술만 만져도, 예수님 옷술만 만져도 낫는다는 믿음이 있어서 나았었는데 또 다른 그리스도 예수님인 사제의 옷을 만지면 나도 나을 것이다. 그래서 맨날 그렇게 만졌대요. 근데 이제 그 모습을 본 다른 신자들은 분심 생긴다고 하지 말라고 그래도 끝내 영성체를 한번 꼭 신부님 옷을 만지고 가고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꽤 시간이 있고 지나고 나서 그 김홍열 신부님 아직 그 본당에 있을 때 새벽에 갑자기 그 할머니가 문을 두드리면서 그 신부님을 찾아가가지고 드디어 자기가 그 병이 나았다, 기적을 자기가 체험했다, 막 그런 이야기를 실제로 하시던데, 사실은 그런 부분도 오늘과 같은 거죠. 오늘 복음에서 그 여인이 어떻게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동의도 없이 그 할머니도 계속 사제의 옷을 만져서 은총을 끌어올 수 있었느냐. 이 부분이 우리들에게는 굉장히 큰 흥미, 눈길이 가는 부분이죠. 왜 그럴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두 가지 믿음이 있어요. 하나는 구경꾼의 믿음이 있고 하나는 주인공의 믿음이 있어요. 구경꾼의 믿음은 뭐예요? 네, 구경만 하는 거예요. 오늘 복음도 그렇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실제로 예수님을 다 만졌어요. 근데 기적을 끌어당기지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은 다 뭐였어요? 구경꾼이었어요. 아, 예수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메시아라고 하는데 한번 얼굴이나 한번 보러 가보자. 아, 좋은 말씀 하신다는데 한번 들어나 보자. 구경하러 갔죠. 그러니까 그 은총을 끌어당기지 못했어요. 근데 이 이방인 여인은 너무나 간절했고, 그래서 자기가 구경꾼이 아니라 주인공으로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은총을 끌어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복음을 보면서 우리 역시도 그 부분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과연 구경꾼의 믿음이냐, 아니면 정말로 예수님의 은총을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절실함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으로서의 믿음이냐, 이 부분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린 로마에서 그때 제가 초기에 언어가 안 됐을 때 미사를 드리면 로마 성당은 다 관광지예요. 유명해요. 제대 밑에 앞에가 유명한 성인들 유해가 있고, 막 저쪽에 성화가 있고, 그냥 스쳐 지나가면서 봤는데 여기가 막 미켈란젤로 작품이 있고 막 그래요. 유럽 로마 성당. 그러니까 가운데 미사하는 데가 있고 옆에는 다 구경하라고 돼 있어요. 그럼 입장료를 내고 오면 여기서는 미사가 드려지고 있어. 그럼 사람들은 입장료를 내고 와서 쭉 구경하고 사진 찍고 한 바퀴 돌아서 나가요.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사진 찍으면서 뭣도 찍어요? 미사하는 사람도 찍어요. 그럼 미사하네 이러겠죠. 똑같아요. 성당은 똑같이 들어왔죠. 근데 누구는 미사를 드리고 있는데 누구는 구경만 쭉 하고 가는 거죠. 그게 구경꾼의 믿음. 그런 구경꾼의 믿음을 가지고는 결코 은총을 끌어당길 수 없어요. 구경꾼의 믿음은 그렇죠. 어떤 헌신도, 어떤 봉헌도, 어떤 희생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처럼 마치 취미생활처럼 신앙생활을 해요. 내가 시간 나면 가는 거. 기도는 언제 하는 거예요? 필요한 게 있으면 하는 거고, 여유가 있을 때 성당 가는 거고, 그렇게 내가 바쁘고 할 일이 많고 그러면 잠시 쉬어도 되고, 취미생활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돼요? 안 돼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된다니까. 그렇게 신앙생활 해도 돼요. 그렇게 편하게 해도 돼. 편하게 취미생활처럼 가고 싶을 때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가고, 오늘 피곤하고 성당 가기 싫으면 집에서 TV 보고 잠자도 된다니까. 그렇게 편하게 신앙생활 해도 돼. 한 가지만 포기하라고 했잖아. 뭐? 하느님 나라는 포기해야지. 그렇게 취미생활처럼 내 마음처럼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나서 하느님 나라도 갈랍니다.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건. 그런 것은 없어요. 어떤 희생도 봉헌도 그 어떤 양보도 어떤 것도 없이 그냥 내 편한 대로 신앙생활을 해도 돼요. 하지만 한 가지만 포기해라. 뭐예요? 하느님 나라는 포기해라. 그러면 그렇게 취미생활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도 아무 문제는 없다. 이 지상에서는.
하느님 나라를 정말 가고 싶다. 내가 구경꾼이 아니라 하느님 나라를 가기 위해서는 구경꾼이 아니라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만지는 주인공으로서의 신앙심을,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만 우리들은 결국 하느님 나라에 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점, 그런 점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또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